한국 가족은 오랜 세월 동안 전통적인 가치와 역할을 중심으로 형성되어 왔습니다. 가족은 개인의 성장과 사회적 안정의 근간을 이루는 중요한 단위로서 서로 간의 지원과 사랑을 바탕으로 생활해왔습니다. 그러나 현대에 들어서면서 가족의 형태와 역할은 급격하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산업화와 도시화 그리고 빠르게 변화하는 사회적 환경은 가족의 구조와 기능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현재 한국 가족은 여러 가지 도전에 직면해 있습니다. 경제적 불안정, 사회적 변화, 정신건강 문제 등 다양한 요인들이 가족의 안정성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위기 상황에서 한국 가족의 보호와 지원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본 기사에서는 한국 가족이 직면한 주요 위험 요소들과 이를 극복하기 위한 방안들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현대 한국 가족이 직면한 가장 큰 위기 중 하나는 경제적 불안정입니다. 경제적 어려움은 가족 구성원의 삶의 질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며 스트레스와 갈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최근 몇 년간 한국의 경제는 다양한 도전과 변화를 겪고 있습니다. 높은 실업률, 비정규직 증가 그리고 소득 불평등 심화 등은 많은 가족들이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에 놓이게 하고 있습니다. 경제적 불안정은 가족의 안정을 해칠 뿐만 아니라 장기적으로는 가족 구성원의 정신 건강에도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경제적 스트레스는 부부 간의 갈등을 유발하고 자녀 양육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가족의 해체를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청년 실업 문제는 심각한 사회 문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많은 젊은이들이 안정적인 일자리를 찾지 못해 결혼과 출산을 미루거나 포기하는 경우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는 인구 감소와 고령화 문제를 더욱 악화시키며 한국 사회의 지속 가능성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현대 사회는 빠르게 변화하고 있으며 이는 가족의 구조와 기능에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전통적으로 가족은 강한 유대감과 소통을 기반으로 형성되었지만 오늘날 많은 가족들은 다양한 사회적 변화로 인해 고립되고 있습니다. 빠르게 변화하는 사회 구조는 산업화와 도시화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농촌을 떠나 도시로 이동하게 되면서 대가족 중심의 생활 방식이 점차 핵가족화로 변하고 있습니다. 이는 가족 간의 물리적 거리뿐만 아니라 정서적 거리도 증가시키고 있습니다. 특히 바쁜 일상과 과도한 업무로 인해 가족 구성원들이 함께 보내는 시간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현대의 많은 가족들은 디지털 기기의 사용 증가로 인해 서로 소통하는 시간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스마트폰, 컴퓨터, TV 등 디지털 기기의 과도한 사용은 가족 구성원 간의 소통을 방해하고 고립감을 느끼게 합니다. 이는 특히 자녀와 부모 간의 관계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자녀들은 부모와의 대화보다는 온라인에서 더 많은 시간을 보내게 되며 이는 가족 간의 유대감을 약화시킵니다. 현대 사회의 급격한 변화와 경제적 불안정은 가족 구성원들의 정신 건강에도 심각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정신 건강 문제는 개인뿐만 아니라 가족 전체의 안정과 행복에 큰 위협이 될 수 있습니다. 한국 사회는 경쟁이 치열하고 높은 성과를 요구하는 문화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러한 환경에서 많은 사람들이 극심한 스트레스에 시달리고 있으며 이는 우울증, 불안장애 등의 정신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직장 내 스트레스와 학업 스트레스는 많은 가족 구성원들이 겪고 있는 공통된 문제입니다. 정신건강 문제는 가족 내에서 고립감과 갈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정신건강이 악화된 가족 구성원은 다른 구성원들과의 소통이 어려워지고 이는 가족 전체의 유대감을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정신건강 문제는 일상생활의 질을 저하시켜 가족 전체의 행복과 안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한국 가족이 직면한 다양한 위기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가족 구성원들의 노력뿐만 아니라 정부와 사회의 적극적인 지원이 필요합니다. 정부는 가족 보호를 위한 정책을 마련하고 사회는 이를 뒷받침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야 합니다. 가족의 안전과 안정을 보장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실질적 방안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방안들은 경제적, 사회적, 정신적 측면에서 가족을 지원하는 것을 목표로 해야 합니다. 1. 경제적 지원. 경제적 불안정을 해결하기 위해 정부는 일자리 창출과 소득 지원 정책을 강화해야 합니다. 특히 청년 실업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정책이 필요합니다. 주택 지원, 교육비 지원, 의료비 지원 등 실질적인 경제적 지원책이 마련되어야 합니다. 2. 사회적 지원. 가족 간의 소통과 유대감을 강화하기 위해 정부와 사회는 다양한 프로그램과 활동을 제공해야 합니다.
가족 상담센터와 지역사회 커뮤니티 센터를 통해 가족들이 서로 소통하고 지원받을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야 합니다. 3. 정신건강 지원. 정신건강 문제를 예방하고 관리하기 위해서는 가족 구성원들이 정신건강 관련 교육과 상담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필요합니다. 정신건강을 위한 사회적 인식 개선과 더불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상담 서비스와 지원 프로그램이 필요합니다. 한국 가족이 직면한 위기는 단순한 개인의 문제가 아닌 사회 전체가 함께 해결해야 할 과제입니다. 경제적 불안정, 사회적 변화와 고립, 정신건강 문제 등 다양한 요인들이 가족의 안정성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위기 상황에서 가족을 보호하고 지원하기 위해서는 정부와 사회의 적극적인 역할이 필요합니다. 정부는 경제적 지원을 강화하고 사회적 프로그램을 통해 가족 간의 소통과 유대감을 증진시키며 정신건강을 위한 다양한 지원책을 마련해야 합니다.